빨간 달팽이는 스킬로 조져. 예성이 반갑고. 아, 예성아. 예성아, 나중에 파란 껍질 다섯 개 필요하거든? 나 세 개 남으니까 너 줄게. 아, 그래? 언젠가 인연이 닿으면 보겠지 뭐. 님, 저랑 파티 해서 사냥 여기서 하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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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맞춰.
미스 뭐야? 채널 있나? 오! 채널이 있네? 오, 개많아. 뭐야? 파티 하실 분 같이 합시다. 아싸. 난, 난 이 층 가야겠다. 나는 콜라로. 추천인 데리고 와라. 파티할 사람. 됐다. 이거 맞아? 자동 배분? 아니 왜 덱스를 올려? 힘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전사면? 아이씨, 못 믿겠다. 어. Hi. 해줘봐. 어, 뭐야. 오, 박사님? 뭔데 이게? <laughs> 오, 오. 바로 착용. 감사, 감사. 잘 쓸게요. 뭔데? 알약이야? 알약? 알약 먹으려면 물이 필요함. 나 그냥 못 넘기는데?
감사, 감사. 이 정도면 넘어가지. 인사, 인사 오지게 받고 노가다 뛰겠습니다. 사 층 갈 짬 되는데 왼쪽 맡아도 돼? 스텀프 잡아야 해서. 오케이. 왼쪽은 나한테 맡겨. 슬라임 방울? 열여덟 개밖에 없는데. 아, 아, 오케이. 수급되면 알려드림. 어, 왔다. 뭐야? 뭐임? 오, 오, 서비스 뭐야? 서비스 감사합니다. 고객님, 또 이용해주세요. 인기도를 팔고 있습니다. 인기도를 팝니다. 고객님 계십니까? 아, 공사장 갈라 했는데 반대네. 어? 산다. 제가 팝니다. 얼굴을 보아하니 사시는 게 맞나요? 믿어도 되는 겁니까? 오케이, 오케이. 열렸음. 감사합니다, 고객님. 오늘의 수입 오만 원. 같이 하실? 추락주의가 어디에요? 아, 뭐야? 아니, 이런 데가 있었어? 아니, 나 지금까지 바깥에서 뭐 한 거임? 어, 안 들어가, 안 됐다, 안 되겠다. 오, 뭐야? 시, 나와서. 어? 오!
이거라면? 오, 감사, 감사. 역시 전붕이 생각은 전붕이밖에 없다. 좀 더 커서 갈게. 아하. 어? 여긴? 헤네시스 동쪽 풀숲 여긴가? 파티 점료. 오, 딱이다. 오케이. 오 분당 십 퍼센트 준다는데. 같이 사람 모아서 하실? 그걸로 이십까지 한대. 이십일도 칠 퍼센트 준대. 저희 나중에 월, 월묘할 거임. 야, 이렇게 한 명씩 꼬드기자. 카닝파케 전까지 하면 될 듯. 고고. 고고. 아, 잠깐. 잠깐. 나 신입 아니냐? 신입이 어딜. 신입이 어딜. 이거 끼자. 비 올 때 쓰라고 준 건가 봄. 시프 보니까 그냥 전붕이던데? 단검 낀 전붕이.
감사 감사. 직무유기 뭔데? 잠시만 저희끼리 다시 하죠. 모임? 뭐하세요? 이리 오시죠. 자, 오케이. 다들 식사하러 가셨나? 내가 아래로 가야겠다. 내가 아래로 갈 테니 여기, 여기 오셔요. 프리님한테 드림 파, 파티장을. 그게 편할 듯. 중간 아래로. 뭐, 뭐, 못 올라가는 거야 이거. 지금 아래. 인내의 숲 일 초 컷 나시겠는데? 한 개도 사시나요? 혹시 직, 직접 와주시나? 맨 밑입니다. 랩 서비스 좋으시네요. 랩. 아이고, 전붕이 선배님이셨네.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랩 들어가세요.
전붕이 선배님들은 인정해줘야 돼. 이 어려운 고난을 헤쳐가지고 레벨이 저렇게 된 거잖아. 괜찮아. 택배 착불값도 생각하면 저 가격도 괜춘. 파티장님 위에 계시는데? 동굴다람쥐다. 저 썼습니다. <laughs> 너무 자주 오긴 해. 위에 짬 때리셈. 자, 백이십 개라 했나? 이십 개. 오, 감사합니다 고객님. 저 용기사까지 할 건데요. 넵. 이열 유랑상인 훈지 미쳤다. 무려 오늘. 넵. 미니카고가 시무룩한데 무슨 일 있나요? 몰라요.